짱구 너도 누군가 보호해줘서 이렇게 클 수 있었던 거야. 아빠도 그렇고. 뭐, 자기 혼자 힘으로 큰 것처럼 착각하는 사람은 그만큼 커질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고나 할까? 파란 하늘을 올려다보면 내게도 돌아갈 곳이 있을 것 같다고 누군가가 말했지. 이제 회사 따윈 아무래도 좋아. 세계가 위험해진데도 상관없어. 아무리 괴로운 일을 만나도 가족이랑 함께라면 헤쳐나갈 수 있으니까. 다 같이 집으로 돌아가는 거야! 젊은 녀석이 그런 선입견을 갖고 뭘 하겠다는 거야? 인생은 끝없는 도전이다. 남들이 안 하는 일을 내가 하겠다 이거야! 그땐 짱구 엄마가 참 예뻤는데. 아니지, 지금도 예쁘지. 뭐? 계획대로 됐다고? 인생의 묘미는 계획대로 안 되는 거에 있어! 똑똑히 기억해둬! 그리고 짱구가 태어났고. 짱구가 없는 세계에 미련이라도 있다는 거야? 우리 집을 샀고. 일은 대신할 수 있어도 아버지는 대신할 수 없으니까. 아니, 우린 세계를 구하는 거창한 영웅 같은 게 아니야. 아이들한테 미래를 주고픈 한 사람의 아빠일 뿐이야. 내 인생은 그렇게 하찮은 삶이 아니야. 가족이 주는 행복이 얼마나 큰지 너한테 알려주고 싶을 정도다. 부모는 항상 자식의 행복을 빌어주는 법이라고. 당연하던 평범한 일상이 진정한 행복이었어. <laughs> 우린 앞으로도 더 많은 추억을 만들 수 있어. 얼마든지. <laughs> 네가 정답이다, 우리 짱구. <laughs> 짱구야, 만약 이 아빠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짱구 네가 네 동생 짱아를 지켜줘야 한다. 그럼 아빠 다녀올게.
아빠, 나 알겠어요?
절대로 안 놓을 거야. 무슨 일이 있어도 안 놓겠어. 이제 가족이 모두 모였어.